Just a moment.
그냥 구독자, 순수 구독자한테 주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안 하시면 그냥 구독자, 순수 구독자, 예, 10분에게 CGV 영화 티켓.
오. 오.
구독하고 좋아요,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. 이 영상에 달아주셔야 돼요.
아, 이 영상에 달면.
예.
최근에는 흡기 클리닝을 했어요.
네.
네 바퀴 자동차.
어.
대략 한 4, 50만 원에서 시작을 하는데 제가 이제 31만 원을 타고 갔어요.
음. 네. 와, 많이 많이 타셨네요.
11년씩, 예, 13년 차 <laughs> 제가 1인 1조로 13년 동안 쉐보레 올란도를 정말 2.0 터보 디젤이거든요.
네. 음. 음. 네.
고속도로 이런 데서 탄력 붙으면은 뭐 거의 뭐 환상적으로 달려요.
오늘은 어떤 작업 때문에
휠 보고 휠이 많이 까지기도 까지고, 예, 처음하는 거예요.
처음 복원하시는 거예요? 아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. 반갑습니다.
경계, 아, 예.
예, 예,
다 옆에가 이렇게 이게 칼로 자르듯이 이렇게 잘린 데는 그거거든요. 이제 연석, 그
아.
예, 경계선.
화강암, 예, 그쪽.
네.
왜 그러면 시골에는 화강암 그게 더 크고 날카로워서
아.
이만큼이 지금 다 박살나는데요.
어.
예. 외관으로는 용접할 건 몇 개 있는데 여하튼 굴절 다 확인하고 보이시나요?
네네. 음.
100km 이상 넘게 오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디실 다 들어가니까 <laughs> 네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
네.
아, 그럼요.
예, 조금만 앉아 계세요.
저는 그냥 사장님한테 믿음이 있어가지고 편안해요.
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<laughs> 아무 걱정 안 하고.
믿음만 있으면 됩니다.
휠 복원을 좀 알아보셨어요?
전혀 안동에 간 적이 없어요. 대구에 있으려면 있을 수도 있어요.
음.
근데 굳이 안 알아봤어요. 믿음과 신뢰가 가면 움직여요.
네네.
밤 12시에 출발해서 오다가 또 휴게소에서 자고, 믿음만 가면 어디 뭐 제주도라도 지옥이라도 가요.
네. <laughs> 굉장히 두껍게 올라갔네요.
네, 좀 많이 이게 파여가지고 이게 끝이 아니라 두드려줘야 돼요. 감독님 잘 오셨네요. 좀 밟아주세요.
여기요?
예.
아, 이렇게 이제 평을 맞추는구나.
아, 예. 왜 그러면 이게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이 밀도가 강하게 하기 위해서 두드려줘야 돼요, 조금은.
아, 네. 아, 여기서 이걸 좀 갈아내면 되겠네요.
그렇죠.
아.
연마를 하고 그 다음에 도장을 하면 딱 맞죠.
네.
구독하고 좋아요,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. 이 영상에 달아주셔야 돼요.
아, 이 영상에 달면.
예.
예. 아유, 완전 새거졌네.
예.
<laughs> 예.
일단 박리는 기본적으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심하게 파인 거는 용접했고 굴절이 두 개가 있었어요.
예. 네. 아, 예.
다 서비스 해드리고요. 왜 그러냐면 너무 멀리서 감독님 너무 멀리서 오셔가지고.
<laughs>
네, 어떠세요?
어우, 완전 새 차 됐네요.
<laughs>
제가 14년 전에 처음에 올란도 맞아 살 때 그때하고 거의 똑같을 정도로 아주 좋네요.
네, 퀄리티 마음에 드세요?
예? 아유, 그럼요. 완전 새 차 됐어요.